생명을 살리는 7분, 7분 주일 골방 예배를 묵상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고난의 주님을 생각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우리 모두가 예배함으로 나아갑니다. 우리 연약함을 감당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무거운 짐과 문제들을 담당해 주셔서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평강과 안식을 주님 안에서 누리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위로하심과 회복하심과 주님의 구원의 충만한 은혜로 넘치는 은혜의 시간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456장 드리겠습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목 자국 만져라. 고된 일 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목 자국 만져라. 그 손목 자국 만져라. 그 손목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목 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목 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목 자국 만져라. 그 손목 자국 만져라. 그 손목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목 자국 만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목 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목 자국 만져라. 그 손목 자국 만져라. 그 손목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목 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목 자국 만져라. 마음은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목 자국 만져라. 그 손목 자국 만져라. 그 손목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목 자국 만져라. 오늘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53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죄로 인하여 죽어가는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낮고 비천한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는 수많은 멸시와 조롱과 박해와 또 모함 속에서도 눈물로 그 고난의 십자가를 담당하셨고 그리고 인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을 보내며 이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고 또 함께 그 은혜와 사랑을 다시 되뇌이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주님이 당하셨던 고난은 어떤 고난이었을까요? 먼저 불신의 고난이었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네게 나타났느냐? 라고 1절은 말씀합니다. 아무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려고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도 경건하게 살려고 애쓰고 노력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사두개인들도 예수님을 불신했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당하셨던 고난은 초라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메시아의 모습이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와 같다고 했습니다. 그는 고운 모양이 없고 풍채도 없었으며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도 없었습니다. 우리에게 섬김을 받을 만한 모습은 아닌 것입니다. 주님이 당하셨던 고난은 세 번째 멸시였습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가 사랑하는 영혼들로 인해서, 그가 구원하고자 하는 그 영혼들로 인해서 멸시와 배척과 거절을 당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고난의 십자가의 길을 가셨던 주님의 모습은 어떠했을까요? 주님은 먼저 7절에 침묵으로 그 길을 행하셨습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했습니다. 주님은 흉악한 죄인의 취급을 당하면서 억울하고 분통이 터지며 고통스러운 그 길을 걸으면서도 주님은 침묵으로 사탄을 이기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주님이 고난의 길을 행하셨던 그 길은 형벌의 길이었습니다. 8절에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했습니다. 주님은 곤욕과 신문을 당하시고 체포되셨습니다. 법적인 모든 과정을 통해서 사형 언도를 받으시기에 이르렀습니다. 무죄한 피고가 부당하게 고소되고 또 부당하게 유죄 판결을 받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이 땅에 빛으로 오셔서 가장 아픈 저주와 십자가의 고난으로 그렇게 무자비하고 잔인하게 그 십자가의 길을 가셔야만 했습니다. 주님이 고난의 길을 가셨던 모습은 세 번째 순종의 모습입니다. 9절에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심으로 우리를 의로운 자로 삼아주시고 인정해 주시고 그리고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시고 구원해 주셨음을 말씀합니다.
우리는 마지막 세 번째로 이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어떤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먼저 죄사함의 은혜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찔리고 상하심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리하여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를 완전히 사하여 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 주님은 우리에게 평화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에게 평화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평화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인간과 인간 간의 평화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인간과 자연의 평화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주어진 이 평화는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인 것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 나음의 은혜입니다. 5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했습니다. 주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주님이 아파하시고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그 고난의 길을 걸으셔서 우리의 모든 상처와 고통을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십자가의 능력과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우리의 내면의 상처와 또 외적인 모든 상처와 고통들을 담당해 주시고 온전히 치료해 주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온전케 하기 위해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순절을 보내며 주님이 걸으셨던 그 길을 기억하고 그 고난을 기억하며 그 사랑을 기억하고 더욱더 깊은 은혜 속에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깨닫습니다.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더욱더 주님 앞에 담대히 겸손히 그 은혜와 사랑을 묵상하며 가까이 나아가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십자가의 은혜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인도보교통 충만케 하심, 십자가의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감격하며 그 은혜의 증인으로 살기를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